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해피홈즈의 신승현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고기동에 있는 단독주택 현장에 와 있는데요. 여기는 현재 총 8세대를 분양 중에 있습니다. 한 세대는 완공이 되었고요. 나머지 7세대는 현재 시공 중에 있는데요. 오늘 보실 현장은 지층과 지상 3층짜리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인데요. 지층은 근생으로 허가를 받아놔서요. 카페나 아니면 사무실로 쓰셔도 굉장히 좋을 듯 합니다. 대지 면적은 91평에 건축 연면적은 83평, 기반시설로는요 통합 벌크 LPG로 되어 있고요. 상하수도 인입에 오폐수는 직관으로 연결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이 현장은요 교통편과 인프라 구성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강남 서초 30분대 진입이 가능하고요. 용서간 고속도로 서분당 IC가 5분 거리, 분당 미금역, 수지 동천역이 자차로 10분, 마을버스 정류장이 도보로 1분, 분당 판교 대장지구에 있는 인프라를 모두 사용하실 수가 있는 그런 편리함을 갖춘 단독주택입니다. 이 현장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김하나 팀장입니다. 오늘은 고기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총 8세대 분양 중에 있고요. 오늘 저희가 촬영하는 한 세대만 상가가 가능한 주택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 현장 신승현 팀장님과 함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신 팀장님.
날씨가 더워요.
네, 많이 덥네요.
나비도 날아다니네요. 아직 포장을 다 안 했어요, 도로는. 그렇죠? 8세대 현재 분양 중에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하 벙커 주차장에다가 지상 3층짜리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지층에는 멀티룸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지하 주차장이 있는데요. 지하 주차장은 차량이 오버헤드 도어 해드릴 거거든요. 오버헤드 도어를 안 하면 두 대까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대 대기에는 넉넉하고 두 대 대기에는 좀 부족합니다.
그쵸. 그쵸.
네.
어찌됐든 두 대 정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또 이제 벙커 주차장에 놓으면 좋지만 외부에다가 주차 두 대 놓으실 수 있습니다.
맞아요. 완공된 세대는 이거 한 세대, 그죠?
네.
그리고 뭐 수전 여기 설치되어 있고, 한번 안쪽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포치 공간인데요. 이렇게 나무로 해주셨는데, 입구가 좀 틀린가 봐요. 지하 멀티룸으로 들어가는 곳은 이곳이고, 집으로 들어가는 곳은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근생이 허가가 가능한 거잖아요.
그쵸? 네, 근생이 허가가 났어요. 와, 굉장히 넓어요.
사이즈 재기가 지금은 약간 분양 사무실로 쓰고 있어서 바닥 면적이 여기 같은 경우에는 32평 정도 나온다고 하네요.
맞아요. 그렇죠. 32평.
이렇게 창
굉장히 넓어요. 그죠? 마감이 아직 안 되어 있어요. 근데 마감을 해드릴 겁니다. 근데 안쪽에도 또 있어요, 공간이.
분리해가지고 쓰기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도 굉장히 넓네요. 그죠?
이렇게 깊게 되어 있고 주방 시설도 되어 있고요. 화장실이죠?
그쵸.
네.
오, 욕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현재 불은 안 들어오는데요.
지금 불이 안 들어오네요?
이게 남녀 화장실 분리가 되어 있어요.
네, 맞아요.
양변기하고 세면대.
그쵸?
이쪽에도 양변기하고 세면대.
이렇게 화장실이 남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근생, 카페도 상관이 없죠, 그죠?
그죠. 이쪽 카페 많이 오니까.
와, 거기도 아까 저희가 오는데 아이들끼리 모여가지고 같이 뭐 파티하는 그런 가족도 있고요. 지금 뭐 회사에서 놀러 왔나 봐요.
네, 많죠.
노래 부르고 족구하고 다 하고 계십니다. 네, 바깥에는. 나중에 여기다가 카페를 하나, 그냥 뭐 나만의 카페를 하나 차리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영업도 좀 내고 하는 그런 공간으로 쓰시면 굉장히 좋을 듯 합니다.
층고 한 번만 재봐 주시겠어요?
층고가요. 3.6m예요.
네, 높네요.
3.6m. 나는 뭐 근생으로 쓰지 않겠다라는 분들은 스크린 하나 만드셔도 돼요.
네, 높이.
높이가 3.6m라서 스크린 하나 만드셔도 좋을 듯 합니다. 이렇게 해서 멀티룸은 보셨고요. 한번 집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도 도어락은 굉장히 멋진 걸로 이렇게
네. 심플하네요.
심플하게 이렇게 도어락이 달렸네요. 자, 전실인데요. 전실에는 신발장이 따로 없어요.
신발장이 없어요. 네.
어? 신발장을 나중에 만들어야 되나요?
살짝 애매하네요.
그렇죠.
신발장이. 네.
근데 신발을 여기다 놔둘 순 없잖아요, 그죠?
아니요. 네.
계단은 멀바우 계단 이렇게 시공을 하셨고요. 난간과 강화유리 이렇게 넣어주셨어요.
네.
벽면은 도장 마감 하셨고요. 센서 조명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단차를 낮추기 위해서, 계단 단차를 낮추기 위해서 이렇게 돌렸어요, 계단을.
네.
그래서 단차를 좀 낮췄습니다. 뭐 노약자 분들 올라오시기에 굉장히 편하게끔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뒤에 보시면 환기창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어요. 독일 거예요.
자, 여기도 강화유리의 난간. 여기가 이제 1층이 되는 거죠.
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테라스가 있네요. 독일 스템 창호를 쓰셨어요. 이렇게 위로 열면 환기를 시킬 수 있고요. 이렇게 하면 열려요, 옆으로. 자, 테라스.
아, 숲세권이네요. <laughs> 네.
외국 같아요, 그죠? 까치가 엄청 울고 있습니다. 난간은 프레임이 없이 이렇게 강화 유리를 해주셨어요. 개방감 좋게. 그리고 외관은 롱브릭 타일로 시공을 하셨는데 이쁜 것 같아요. 넓지 않은 롱브릭 타일을 쓰셨어요. 그리고 중정 같은 공간이 있습니다. 뭐 보여주시겠어요?
네.
중정 같은 공간.
이렇게.
나중에 어닝을 하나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저 천장을 유리로 막으셔서 이렇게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테라스가 있어요. 자, 여기 월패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거실 주방 일체형이에요.
네.
근데 거실이 직사각형이 아니고 약간 여기는 좁고 여기는 넓네요.
아, 네. 살짝 각이 졌습니다.
그렇죠. 살짝 각이 졌어요. 자, 거실 크기는 5.5m에다가 4.7m. 층고는 2.3m.
층고가 높지는 않은데요.
네, 그렇죠?
사방팔방 다 창이 있으니까 답답한 느낌이 좀 덜했어요.
맞아요. 실링팬 4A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 LG 거.
네.
벽면은 다 도장 마감하셨어요. 도장 마감하셨고 픽스창. 여기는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열리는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어요. 테라스가 또 있습니다. 바닥은 합성 데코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난간은 다 프레임 없이 강화 유리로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개방감은 굉장히 좋네요. 이거 옵션인가요?
아, 네.
<laughs> 네. 굉장히 귀여워요.
네. 얘 금방 자라잖아요. 네.
금방 자라요. 맞아요.
그리고 앞라인 쪽으로도 또 주택이 들어설 거니까 여기가 좀 들어오면은 좀 정돈된 느낌이 들 거예요.
맞아요. 그렇죠. 가격대가 10억부터 12억 까지 있다면서요?
12억 9천까지요.
그렇죠. 12억 9천.
네. 정확히는 10억 5천부터 2층도 있고.
3층짜리도 있고 2층짜리도 있고 벙커 주차장에 한 대 될 수도 있고 두 대 될 수 있는 세대도 있다면서요?
네.
그죠?
네, 타입이 좀 다양해요.
맞아요.
지금 저희가 오늘 보는 영상 똑같은 세대인데 상가만 없고 주차 2대 가능한 게 10억 5천부터 7천까지도 있습니다.
네. 10억 5천.
네.
자, 그러면은 보셨으니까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여기서 테라스를 좀 보셨고요. 여기 다이닝 공간인데요. 다이닝 공간은 이렇게 4명 아니면 6명까지 쓸 수 있는 식탁을 놓을 수가 있어요.
네, 충분하겠네요.
뒤에도 보시면 픽스창에 환기창도 있고요. 뒤에도
여기가 이제 마당이 되는 거네요.
그렇네요. 마당이 되는 거네요.
지금 현재는 단차가 좀 있는데요.
맞아요.
이렇게 높여가지고 원하는 대로 잔디밭이든 합성 데크든 아니면 석재 테라스든 만들어 드린다고 합니다.
네. 네. 그렇죠. 여기까지인가요? 우리 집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옆집 땅, 그죠? 옆집 정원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다가 나중에 펜스 같은 거 하나 만들어 주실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잔디 마당을 하시던 아니면 합성 데크 깔아서 쓰시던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옆집에 창이 나 있지 않아가지고요.
맞아요.
굉장히 좀 프라이빗해요.
이쪽에 창이 하나도 없어요.
네.
와. 근데 저희 집도 창이 3층에 2개밖에 없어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창을 이쪽에다 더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창이 2개밖에 없네요.
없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그런가요?
여기서 좀 떠들고 시끄럽게 해도 소음이 안 들리니까.
어른들이 주무시고 계시면,
아니면 연기, 고기 굽거나 했을 때 냄새가 좀 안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마당을 한번 보셨고요. 여기는 주방인데요. 주방은
크지는 않아요. 네.
그쵸. 한샘 거예요. 한샘 거고 주방은 인조대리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콘센트인가요? 여기다 놓으면 충전이 돼요. 핸드폰. 뒤에 보시면 가전제품은 다 최신형이에요.
네, 풀옵션입니다.
네, 풀옵션 리바트 가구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뒤에도 보시면 상부장 이렇게 있고요. 중첩도 블럼 거 쓰셨어요. 블럼.
네.
굉장히 비싸요, 블럼. 자, 조명 다 다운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싱크볼도 한샘 거, 수전도 한샘 거겠죠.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대형 싱크볼이에요. 광파 오븐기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도 상부장, 여기는 키 큰 창이 이렇게 있는데요. 나중에 여기 시스템 망장을 아마 설치해 주실 것 같아요. 여기 꼽는 게 다 달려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밑에 보시면 하부장도 있고요. 인덕션 3구에 엘리카 후드 노출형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요. 자, 여기 서랍장. 여기도 이렇게 서랍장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식기세척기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주방이 좀 작은 듯 해요, 그죠?
네.
주방이 작은 듯한데,
근데 옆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있어요.
아, 있어요?
네.
수납 공간이?
네. 그래서 여기는 자주 쓰는 것들 놓고 옆 공간에다가는 다른 공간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차라리 여기 있는 벽을 뚫으셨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네.
주방에서 쓰는 사람 따로 있으니까 이렇게 벽을 하나 뚫어주셔도 좋았을 것 같은데 여기 밑에는 없어요.
네.
무늬목이에요 그냥. 그죠?
네.
색깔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한색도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에 다용도실 겸 이렇게 있군요.
네. 팬트리 공간처럼 되어 있어서 꽤 수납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수납은 굉장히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에도 좀 깊어가지고 되어 있고.
그렇죠. 네. 층층층 잘 돼 있고 밑에도 하부장들이 있어요. 이렇게.
네.
여기는 또 선반으로 만들어 주셔가지고요. 저는 이 세탁실은 위에 있죠?
우리 위에 있죠? 네.
위에 있습니다. 이렇게 다용도실도 만들어 주셨네요. 수납은 굉장히 많이 될 것 같아요. 아쉽다라고 하는 거는 여기다가 뭐 한번 꺼내 오려면 이렇게 돌아서 오셔야 되잖아요.
네, 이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네, 그렇네요. 1층 욕실인데요. 양변기 세면대 깔끔해요. 거울.
네, 그냥 간단하게 용변만 볼 수 있게끔 양변기하고 비데에 설치되어 있는 양변기.
맞아요. 네.
세면대하고 양변기요. 네.
스프레이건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 픽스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막아야 되겠죠? 옆집에서 막아줄 건가? 그죠?
또 펜스 해드리겠죠? 네.
펜스는 해서 옆집이랑 안 보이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실 것 같습니다. 손잡이, 그 다음에 강화유리, 여기도 멀방 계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층도 1층과 똑같이 이렇게 환기창이 되어 있네요. 강화유리에 난간도 이렇게 해주셨고요. 1층은 바닥이 포세린 타일인데 2층부터는 원목마루를 쓰셨어요.
네.
원목마루 굉장히 널찍널찍한 원목마루를 쓰셨습니다. 뒤에 보시면 환기창, 픽스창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도 열려요. 이렇게도 열립니다. 위로 열리면 이렇게. 해당 세대는 가격이 얼마죠?
12억 9천입니다.
12억 9천.
네, 상가가 있어서.
상가가 있어서 12억 9천. 상가 없는 세대는?
10억 5천, 6천, 7천 있습니다.
그쵸.
네.
6, 7.
저한테 말 숙제 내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네.
그죠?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요. 미스트 유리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응?
2층은 그냥 오로지 식구 안 많은 분들은 안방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시스템 에어컨도 굉장히 큰 게 들어가 있고요. 나중에 이렇게 책상 놓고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서재 공간 아니면 드레스룸.
서재 공간. 만약에 식구가 많지 않으면 드레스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여기도 환기창, 필스창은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 독일 걸로 되어 있어요. 시스템 창이. 자, 여기는 벽면은 도배 마감하셨어요. 천장도 그렇고 여기도 작은 월패드가 하나 달렸네요. 오, 세탁실. 세탁기 건조기. 주방의 가전제품, 그 다음에 세탁기 건조기 다 기본 옵션이죠.
네, 기본. 네.
기본 옵션입니다. 건식 세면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밑에 하부장도 이렇게 해주셨어요. 오, 그냥 드립니다. 네. 환기창, 필스창 되어 있고, 오, 여기도 굉장히 특이하네요. 마스터룸인데요. 요거는 나중에 고정을 해도 되고 고정을 안 해도 돼요. 이사 올 때 다 열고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평상시에는 이렇게 닫혀 있겠죠. 마스터룸 벽면은 도배 마감을 다 하셨어요. 위에 보면 다운라이트 다 달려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테라스가 있어요.
아주 미니미니한 테라스라서 네, 간단하게 이렇게 나와서 서 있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의자 놓기는 조금 작아요.
흡연구역?
아, 네.
<laughs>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프레임이 없어요. 그냥 강화 유리로 이렇게 설치를 해주셔서 개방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테라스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새 집이라서 그런지 다 새 집이죠. <laughs> 근데 굉장히 깨끗해요.
그죠? 네. 그 인테리어가 다 흰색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죠.
창틀하고 다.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커 보이고 굉장히 깨끗해 보이긴 하네요. 간접 조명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마스터룸 욕실은 양변기, 그 다음에 이렇게 부스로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이동식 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깜찍하네요.
네, 해바라기 수전에 샤워기기, 아메리칸 스탠다드. 근데 샤워기가 양쪽에 달렸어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욕조에서 안 해도 되고.
네.
한번 부장님 들어가 보시겠어요? 공간이 크지는 않은데, 충분하겠네요.
네.
샤워기.
공간이 넓어요.
네.
작지는 않습니다. 네, 이렇게 샤워기 이렇게 달려 있고요. 양쪽으로 쓰니까 양쪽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뭐 바쁘다 하시면 뭐 양쪽에 같이 이렇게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신나요? <laughs> 네.
거울 수납장, 거울 수납장도 3칸 이렇게 있고, 스위치를 여기다가 만들어 주셨어요.
네.
벽면을 이렇게 어두운 색깔 포세린 타일로 쓰셨는데요. 색깔 괜찮죠?
네.
흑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드레스룸이
있죠?
있어요.
네.
마스터룸 드레스룸에는 LG 스타일러 5볼짜리가 들어가 있어요. 스타일러까지 기본 옵션이에요. 유리장에 둘, 넷, 다섯 칸 이렇게 유리장으로 또 해주셨어요.
네. 크지는 않지만 그냥 알차게 되어 있습니다.
라인 조명이 문 열 때마다 이렇게 켜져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나는 옷방이 더 필요하다 하시면 이 방을 그냥 드레스룸으로 쓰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굉장히 큰 드레스룸이 나올 것 같아요. 드레스룸을 설치하시면.
여기가 길이가 2.9m에 2.3m.
그렇죠.
네.
2.9m, 2.3m 그 정도 되니까 충분히 붙박이장을 짜셔도 좋을 것 같고, 그냥 뭐 시스템장을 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왜냐면 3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달려있기 때문에 시스템 장을 하셔도 이렇게 닫아 놓으면은 안 보여요.
네.
네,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3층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3층도요. 환기창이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난간과 강화유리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요. 바닥은 무목마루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좀 더 크네요.
네. 그러네요.
3층 욕실은 건식 세면대, 거울 수납장, 이렇게 조명도 들어가 있습니다. 양변기에 스프레이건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인 샤워기기, 여기도 또 거울을 이렇게 달아주셨어요.
연결돼 좋겠네요.
이렇게 보면은 되게 크게 보이고, 이렇게 하면 되게 멀리 보여요. 네. 그 다음에 2층 욕실은 타일이 검은 계통의 타일을 쓰셨는데, 여기는 다 이렇게 약간 화이트 계열 책상에 타일을 좀 쓰셨어요. 약간 갈색도 들어가 있어요.
네.
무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오, 여기도 굉장히 넓은 공간이에요.
여기는 좀 층고가 높은 곳이 있습니다. 미니 거실이죠?
그쵸. 3층 거실인데요. 3m에다가 3.7m.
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천장은 박공지붕으로 되어 있는데, 오, 3층 높이는 3.2m예요.
제일 높은 데 기준으로요. 네.
조명 다운라이트가 쫙 달려 있어요. 박공지붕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여기 거실에는 이렇게 소파를 놓고 쓰셔도 돼요. 이쪽으로 소파 놓고 TV 단자가 여기 있어요. TV를 이쪽으로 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여기가 지금 자녀 방으로 쓴다 그러면 방이 좀 작잖아요.
네. 네네.
여기 책상 공간, 공부 공간 놓아도 좋지 않을까요?
아, 공무공간. 그렇죠.
네.
뭐 아이들이 없으신 분들은 TV를 설치하고 보시면 되고, 아이들이 있는 집은 아이들만이 쓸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공부방이라든가 아니면 무슨 서재라든가 이런 걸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에 보시면 픽스창, 환기창 다 되어 있어요. 앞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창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죠?
네.
창이 없어서 프라이빗한 그런 생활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공용알 잔뜩 달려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떨어지면은 알까나요?
그렇죠.
네.
공룡이 나올 거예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부터.
네.
3층 첫 번째 방인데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에 환기창 이렇게 달려있고 픽스창, 양쪽에 창이 있어요. 양쪽에 창이 있어서, 자, 2.8m에다가 3.7m. 여기도 천장이 박공지붕이에요. 침대, 이쪽이
남동향이에요. 네.
동쪽, 이쪽이 남쪽이에요.
네. 네.
그러면 침대를 이쪽으로 놓으셔야 되겠네.
네.
머리를 저쪽으로.
그러면 뒤쪽에다가는 슬라이딩 붙박이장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네.
오, 여기 네 칸이 딱 나올 것 같아요. 네 칸이.
네.
그러면은 침대를 이쪽에다 놓으셔야 되겠네요. 그죠?
네.
침대를 이쪽에다 놓으시고 이쪽에다 붙박이장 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책상은 저쪽. 그죠?
아니면 아까 거실.
거실인데 여기다 놓으셔도 돼요.
여기다 놔도 될 것 같아요. 길이가 이렇게 나와서 또.
그죠? 아이들 있는 집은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뭐 식구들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뭐 손님방이라든가 그런 걸로 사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 공간은 선반 하나 짜세요. 선반 하나 짜서 거울 하나 이렇게 놓고 쓰셔도 되게 좋을 듯 합니다. 자, 이 3층 두 번째 방인데요. 첫 번째 방보다는 좀 더 작아요.
2.8m에다가 자, 3.7m. 여기도 다운라이트 이렇게 달렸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방마다 개별 난방 조절기가 이렇게 다 달려 있어요.
네.
줄였다 높였다 하시면 돼요. 이쪽 방은 이렇게 침대를 놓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방은 크지는 않은데 뭐 구조가 나쁘지 않아요. 그죠? 그리고 나와서 그냥 이렇게 같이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좀 많아요. 방에서 나와서 거실에서 같이 뭔가를 할 수 있도록 좀 이렇게 또 구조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3층까지 다 보셨습니다. 저희가 리뷰를 드렸는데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기는 10억대부터 12억대의 단독주택을 분양 중에 있습니다. 구조도 다양하니까요. 직접 오셔서 한번 보시고 선택하셨으면 좋겠네요. 이 현장 궁금한 사항이 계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신승현 팀장이었고요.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